그래. 아, 다행이다. 이 미역 만들어놔서. <laughs> 혹시나 해가지고 미역, 미역 만들어놨더니, 아, 아, 많이 쓰고 있네, 저거. 아, 다행이다. 중력권 있어요. 하늘, 하늘 어떻게 날지? 아, 아이템 같은 거 들어가지고 나는 건가? 아이, 개 같은 거. 아이템만 썼어, 씨. 아, 잠깐만, 나 뭐, 아이템 같은 거 되게 많았는데? 뭐, 강화한 아이템이랑 그런 거 되게 많았었는데? 그거 다 버려졌네? 어씨, 아이템 주우러 갈 수 있나요? 어, 큰일 났네. 얜 또 뭐야? 아, 깜짝이야. 낀 줄 알았네.
Welcome aboard, Captain.
아, 이제 안 돼요? 에이, 뭐야. 아, 다시 가야 된다는 게 진짜 너무 극혐이다.
All systems online.
너무 극혐이고. 진짜 이빨 하나만 구해도 되는데, 아. 근데 시체 못 먹어요? 제 시체에 있던 아이템들? 어, 너무 아까운데? 아, 어차피 못 먹구나. 버그 때문에 죽었으니까. 아! <laughs> 아, 버그 장소에서 죽었었지, 맞다. <laughs> 그냥 죽은 게 아니잖아. 못 먹잖아, 그거. 아, 진짜. 아. 아, 난 여기가 너무 무서워. 이 초록 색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곳이 너무 무서워.
아, 진짜 이상한 거에만 안 만났으면 좋겠다. 혹시나? 혹여나? 뭔 소리야? 어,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이빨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 여기는 나중에 와봐야겠다. 없지? 없지? 어, 너지? 제발 또 렉이지 좀 마. 오지마 임마. 오지마 임마. 어, 여기 왜 이렇게 무섭냐? 긴박하네 왜 이렇게 비지엠이. <laughs> 게임 치트 다양해요? 허허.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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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뭐야? 저기 갈 수 있나? 산소 없애는 것도 있어요. 아이, 여기 가야 되는데.
아니 이거 진짜 시체 어떻게 못, 못하나. 너무 아깝고 진짜. 왜 이렇게 비지엠 무서워. 어라? 아, 여기구나. 여기에도 아이템이 있었구나. 저런 건 못 고치나? 뭐 고칠 수 있게 생기진 않겠다. 전 진짜 다른 건 다 됐고 제 거 아이템만 다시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너무 너무 허무해요 진짜. 어, 맛있는 거 은근 많았는데 뭐 업그레이드 장비 한 두 개 정도 있었는데. 어. 허허. 어이? 어이? 아, 여기 소리 왜 이래 무섭게. 바 테이블 자판기는 갖고 있었고, 먹거리 선반, 연구실 카운터.
New blueprint acquired. New blueprint acquired.
오늘의 메뉴. 어, 오늘의 메뉴는 뭐지?
Integrating new P D A data.
맛있는 건, 어...
어? 암호 증거들? 어? 어? 뭐야, 육, 육사팔삼? 여긴 어디지? 모르겠다, 뭔지. 먹을 것 좀 갖고 올 걸 그랬나? 아, 먹을 거 있다. 아, 다행이다. 어, 문을 왜 못 열어? 이쪽부터 가자. 싱글 침대.
New blueprint acquired.
대형 가방. 대형 가방? 대형 가방은 어디다 쓰지? 대형 가방. 개인적인 물품을 올리는데 일반적인 가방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아, 뭐야? 왜 있는 거야, 이거? 필요 없는 거잖아, 그럼. <laughs> 당신, 잠깐만. 아까 암호 증거물에 육사팔삼? 육사팔삼. 일사오사? 일사오사. 없잖아, 이씨. 아, 그래요? 그래도 호기심이라는, 호기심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알아?
Integrating new P D A data.
Hey, what's up? Oh, yo, yo, yo.
Listen, I know I don't have the right to make demands of you, but I need you to understand that I want to change our arrangement.
아, 편한 사람, 사람 목소리 들으니까 좋다.
I hear what you're saying and I will try to respect it.
아, 아,
How would you like to change it?
아, 그럼, 그럼. 아, 뜨거!
I would like to reduce our contact hours.
How much further can we do that?
To zero.
You're dumping me.
I'm changing the terms of our relationship.
아, 그럼, 그럼. 음, 음, 음.
How is it still a relationship if we don't see each other?
It's a relationship of a kind. You have so many expectations.
뭐야? 뭐 먹었는데?
I feel you just want to spend more time with that dumb guy in his dumb robot suit.
어, 그거 조용히 해봐.
That's not.
피규어? 피규어는 꼭 먹어둬야 되는데. 저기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물으려나? 안 되네. 아, 그래도 먹을 거랑은 많이 주네. 먹자. 알아? 죽진 않겠다. 굶어 죽진 않겠다, 진짜. 아라라라라라. 그럼 그냥 도전과제 같은 건가? 뭐야, 여기도 있네? 함정실. 어, 함정실, 함정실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어허. 어디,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뭐 먹을 거 먹으러 온 곳이네.